바나나 우유를 마시면 저절로 방귀가 나옵니다라고? 진짜야? 오, 진짜네? 바나나 우유를 마셨는데 방귀가 나와. <laughs> 이 방법이면 여자 방귀 냄새를 맡아볼 수 있겠구나. <laughs>
냉장고에 바나나 우유만 있네?
아, 내가 좋아하는 우유는 바나나 우유거든. 그래서 냉장고에 바나나 우유만 넣어놨어. <laughs> 자, 이제 여기다 바나나 우유를 넣고 예지가 바나나 우유를 마시기 기다려야겠다. <laughs> 예지의 방귀 냄새, 정말 여자의 방귀 냄새는 너무 좋은 것 같아. 하루 종일 여자의 방귀 냄새를 맡으면 밥 먹고 싶다. <laughs> 야호! 행복한 날이다. 야호! 예지의 방귀 냄새, 와우!